지금 저번에 이어서 오늘도 호드가 아주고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고스 또 뒤치기 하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지금 준비 중입니다. 아주고스 뒤치기 하러 갈 거예요. 지금 여기 잡고 있거든요. 대기 중입니다. <clears throat> 또 시작한 것 같은데 안 가도 되나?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지금 호드 뒤치기 하러 갈 거예요. 말 타세요. 지금 뒤치기 가야 돼요. 지금 이거 간다. 뒤치기 갔거든요. 아주고스 18%. 이거 지금 호드부터 죽여야 됩니다. 이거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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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호드만 다 죽이면 돼. 호드만. 호드만 죽여. 호드만.
Beware.
죽였나 다? 이제 얼라한테 넘어오면 이거 마무리하면 되거든요. 잡으면 끝이에요. 나 죽겠다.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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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넘어옴, 넘어옴. 넘어왔어, 넘어왔어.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이렇게 잡으면 끝납니다. 와, 이번에도 뒤치기로 잡았죠. 완전 제대로 뒤치기 공략 성공.
이거 못 잡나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4%.
<clears throat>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마법자 아 마반 마반.
호드 다시 조금씩 부활하거든요. 주변에 호드도 잡으세요.
호드 부활한다. 호드 부활한다.
3만 남았어요. 2만, 2만.
잡는 거 잡아야 돼 이거.
빨리 가야 된다 이거.
이완선이 최대한 구석에 숨어 계셔도 돼요.
지금 파멸저주는 박혀있어요.
이거 한번 죽착하고, 예, 죽착하고 구석에 숨어 계시면 돼요.
아, 이거 설마 뒤치기 성공했는데 못 잡나 이거?
30초 남았어요. 30초. 저 동안에는 선적 안 넘어가요. 제 도트 남아있는 동안에는.
딜 8000 8000 8000.
예, 파멸저주 있으면 이거 죽어, 죽어, 이거 충분히 잡아요? 9, 3000?
저 얼방 중.
오케이, 이거 잡혔다.
야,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Nice!
성공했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성공했어요. Nice good.
Nice nice.
아, 근데 못 오신 분들은 좀 아쉽다. 아.
이거 성공했습니다. 와, 레전드 레전드.
<laughs>
얘들은 이제 아주까지 그냥 털리고.
네, 아, 기분 좋게 이렇게 또 아주어고스 털어 먹었습니다.
일단 다 뛰세요.
템 뭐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
너구는 이제 빨간 너구는 그냥 추방할게요.
네,
붙어서 법사들 다 일어나면 되거든요. 다 광치고.
이렇게 이제 왔는데 지금 여기 호드들이 아직 지키고 있어요. 잡고서 루팅 템은 뭐 나왔냐면 이거 나온 것 같은데. 아씨, 이거 자꾸 튕겨. 이거 유령, 이거 버그 안 고치나?
시체 상태에서 아주를 한 대라도 때리셨어야 됐을 텐데 아마 그래야지.
네, 이거는 로 자기가 지금 되는지 이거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지금 룸 못하게 하려고 지금 여기 이러고 있거든요. 아, 근데 어쨌든 저희가 뺏어 먹었으니까 저희가 이긴 거예요. 간다. 귀환하네요. 그죠? 귀환하죠? 왜냐면 여기서 여기 얘네들 있어봐 여기 시간 낭비거든요.
이제 한 15명 남아있거든요.
아, 지금 따로 일어나지 마시고 다 같이 일어나세요, 이게.
예, 다 같이 일어나면 무조건 이길 수 있어요. 우리는 지금 그래도 한 25명 왔거든요. 기다리세요. 예.
예, 얘네 그냥 끝까지 시체 지킨 애들이어서. 예, 지금, 예.
못 지키지, 이거는.
아,
일단은 경매
아,
가네, 가네.
진행을
계속 튕긴다 이거. 아. 자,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템은 뭐 나왔냐면요.
포탈 열었네.
뭐 나왔지?
아, 지금 유니스캔 소리 듣고 순간적으로 녹용된다 반응했네요.
링크 아까 해줬는데.
사람 이름이지.
갑니다, 갑니다.
간다, 간다, 간다.
몇 명 안 남았는데 이제.
네, 거의 다 갔네요. 그냥 일어날까요 지금?
다 가네요.
지금 일어나죠?
네.
죽여, 죽여, 죽여.
부활해요. 다 일제 부활. 일제 부활. 고고고고고고.
죽여, 죽여. 어허, 도망간다.
가지 왜 안 가고 있지? 이 자식들. 이거.
그러게 눈치껏 가야지 알아서.
그러니까 눈치껏 들어가야지.
어, 3명을 되지.
어우.
보안은 좀 애매한 거네.
템 링크 드릴게요.
야, 이거 무기 좋은 건가, 이거?
이렇게 3개.
어떻게 하면 돼지로?
그 다음에 회색 구렁이. 나머지는 오셔서 보시면 돼요.
힘줄.
일단
왼발톱.
요거 먼저 진행할게요. 요거 하마검이랑 거의 비슷한 건데
하마검급 기술사의 송곳니.
리젠이 붙고 체력이 없는 옵션이에요. 거의 하마검이랑 동급이고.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템이 그렇게 비싼지는
요거 경매 진행 시작할게요. 세상님 확인해 볼게요.
아니요, 직접 그거는 로드, 예, 로드 안 되면 안 돼요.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뜨시는 분이 왜 이렇게 적죠? <laughs> 큰일 났는데 이거.
아 그래요? 그럼 제가 그냥 기념품으로 입찰할게요 그러면.
아니 이거 지금
<laughs>
쓰면은
지금 이거 뒤치기를
뜨는 캐스터가
저라도 살게요.
해가지고
알라님, 그랜드님, 그다음에 마이프레이어님, 소아양님, 저 이게 다인데? 이거
이거 그러면 기념품으로 제가 살게요 그냥.
한 대씩 안 뛰셨나?
<laughs> 어쨌든 이렇게 또 뒤치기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있는 사람들끼리 경매해야죠 뭐.
아 이거 지금.